사씨남정기입니다. 이백이십육 페이지, 박스 페이지 사십사 위에서 세 번째 줄 앞부분 보면 인언 염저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염저지사 하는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인언 음, 요거는 에, 요 뒤에 지가 생략됐어요. 그, 그것 하는 거. 뭐는 뭐, 뭐로 인하여 또는 뭐, 뭐로 말미암아. 이네. 그런데 그것으로 인하여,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래서 우리는 그래서 또는 이어서 이렇게 이어서. 요 이제 은 앞에는 뭐라 하면 지금 어, 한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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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림이 누구지? 그 유한림이죠. 유한림. 이것도 이것도 유한림인데, 유한림 이건 그 유연수를 얘기하는 거죠. 유연수, 유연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어서 유연수가 말하였다. 어, 우리 교재는 보면 지금 예, 마자로 이렇게 돼 있는데, 맞아요. 이건 잘못됐대. 옥이다 이렇게. 어떤 자의 옥이냐 하면은 좀 크게 쓰겠습니다. 실할 염자 있죠. 염. 실할 염자 있죠. 여기 여기가 신기죠. 염입니다. 염. 그 다음에 저, 염저, 염저지사. 음. 그 다음에 실, 음. 사, 부인필적.
자, 한번 해석해 보면은 염은 주술로 사람을 죽이다. 주술로 사람을 죽이다. 주술. 주술로 사람을 죽이다. 이거는 저주하다. 주술로 사람을 죽이고 저주하는 일. 어, 뒤에 걸 한번 보면은 일이 어떤 일인지 한번 보세요. 실로 이건 확실히 그러죠. 확실히 뭐뭐와 같다. 어, 부인의 지는 부인의 의의 뜻을 갖는 거죠. 부인의 필적, 글씨체, 뭐 필적해도 되고, 부인의 부인의 글씨체. 이 부인은 누구나 가면 본부인 사정옥을 얘기하는 거예요. 본부인 사정옥을 얘기하는 거예요. 본부인의 글씨체 또는 필적과 같다. 확실히 필적 같다. 글씨체, 필적이라니까 어, 주술로 사람을 죽이고 저주하는 하는 이 글씨라면 그렇지, 글씨. 그래서 주술로 사람을 죽이고 저주하다. 이건 결국은 저주하는 글씨, 이렇게 해석하는 수 있죠. 저주하는 글씨는, 저씨는 주. 저주하는 글씨는 확실히, 자, 저주하는 글씨, 살을 글씨로 이제 해석을 하겠습니다. 글씨는 확실히 부인, 본부인의 필적, 글씨체와 같다네. 음, 이 기시, 공, 간에, 그 다음 유, 잡번, 음. 그 다음에 적, 소, 그 다음 멸, 멸치. 하지만 이 말이야. 그러나, 하지만, 그때, 기시, 뭐 뭐 할까 두렵다, 공, 간에 집 안, 유 있다. 특수동사니까 자본, 이것이 주어가 되겠네요. 자본 잡다 하다, 잡다 하다 말, 이러니까 잡다 하다 말, 잡다 한 말, 주어니까 말이 있을까 두려워서. 그래서 즉시 불태우다, 멸은 없애다, 불태워 뭐뭐하여 없애다. 그것을 저주하는 글이 적힌 종이죠. 그것을 불태워 없앴네 말이야. 하지만 그때 집 안에 말이죠. 집 안에. 자, 유가 특수동사 앞에 체언에 어떤 애, 뭐 뭐에 있어서 뭐뭐를 할 적에는 여기 해당되는 한자는 지고, 지가 후치사로서 지가 생략됐다 했지. 에, 그치? 집 안에, 집 안에 잡다한 말이 있을까 두려워, 두려워, 두려워서 즉시 불태워서 없앴네. 그것을 즉시 불태워서 없앴네. 우, 분리, 언, 어여, 어여, 또한 분리 두 개 합쳐가지고 뭐뭐하지 않다. 어, 누구에게, 이건 너니까 그대. 또한 그대에게 분리, 에, 뭐 하나 빠졌다. 언이 빠졌네. 언, 언, 언이 빠졌네요. 말하다죠. 말하다. 또한 그대에게 분리어 말하지, 분리, 말하지 않은데, 그대는 첫 교체란을 얘기하죠. 첫 교체란, 첫 교체란을 얘기해요. 그대에게 말하지 않았네. 어, 요건 또, 어, 그냥 분리 이렇게 뭐뭐하지 않다 이렇게 뜻이기도 하고요. 또 불, 이, 지, 지가 생략된 걸로 해서 그것을 이렇게 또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그대에게 말하지 않았네. 아, 피, 위, 부인지신, 용심, 여허, 그 다음에 흉첨, 음. 그 다음에 이, 이차 추지, 역, 하소, 부지 쭉 돼 있어요. 뭐 피, 위, 부인지신, 음. 그 다음에 용심, 허여, 허여가 아니고 여허, 여허, 그 다음에 흉. 우리 교재 지금, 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첨한, 첨, 첨, 교재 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쭉 쓰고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뒤에까지. 예, 이 차, 그 다음 추, 지, 역, 하, 소부지, 부지. 자, 문장이 깁니다만 한번 해석해 보면 위 피, 저 사람, 대피는 저 사람. 이건 누구렇게 사정옥을 얘기하는 거예요. 범부인 사정옥. 뭐뭐시 되다. 부인의 몸이죠. 부인의 몸이 되어 뭐뭐하여. 이건 다른 말로 그냥 부인의 몸으로 이렇게 하면 더 되죠. 하여까지 해가지고 부인의 몸으로 이렇게도 의역이 필요하죠. 몸으로. 용은 쓰다. 마음을 쓰다. 그거는 마음 씀씀이. 마음 씀씀이. 가 주어가 좀 여허 두 개 합쳐가지고 이와 같이 복합으로서 이와 같이. 자, 흉악하다. 흉은 흉악하고 이 생략되어 있고요. 첨은 이거는 마음이 약하다 이거예요. 마음이 약하다. 음. 근데 이거는 어, 이제 지금 번역돼 난 거 우리 이제 번역하는데 이거 보지 번역해 보면 참혹하다 그랬어요. 참혹하다. 참 혹하다. 그렇다면 이 참자, 이 참자의 오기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참자의 오기를 보고 이, 이 첨을 참자의 오기를 보고 참혹하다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자, 마음 씀씀이가 이와 같이 흉악하고 그 다음에 참혹하니 이러죠. 참혹하니 뭐뭐하니 이러지. 많이. 이거는 고 하면 되겠죠. 고. 뭐뭐하니 뭐뭐함으로 하니. 자, 이건 뭐뭐로서 이로써 이 또는 이것 또는 몸을 가지고 이로써 이걸 가지고 이로써 요거는 또 헤아려 보다 또 추측해 보다 보다 그것을 그를 이거는 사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정을 얘기. 그래서 헤아려 보건대 이거는 그렇죠. 헤아려 보건대 보건대 또는 보면 헤아려 보건대 뭐 추측해 보건대 추측해 보면 또한 어, 어찌 뭔가 하는 이거는 이제 의문부사죠.
부지, 이러다, 지는 뭐뭐 하지 못하다. 그 다음 소. 자, 문맥상 보니까 어떤 이 어떤 일을 가리켜요. 그죠? 이러지 못할 일. 못할 일. 이러지 못할 일. 근데 이거는 이제 있다라는 유가 생략돼 있어요. 지금 유, 있다. 특수동사니까 이게 주어죠. 그죠? 이러지 못할 일이, 어찌 이러지 못할 일이 있겠는가? 이렇게 되면 어찌 이러지 못할 일. 이거는 곧 뭐, 다른 말로 하면 다른 일을 저지른다고 생각하니까 못할 일이, 못할 일이, 어찌 못할 일이 있겠는가? 요 생략된 걸 가지고 못할 일이 있겠는가? 자, 본부인이 부인의 몸이 되어 부인의 몸으로 용시 마음을 쓰는 것, 마음 씀씀이가 이와 같이 흉악하고 참혹하니 이로써, 이로써 예, 본부인을 헤아려 보면, 헤아려 보건대 본부인이 또한, 또한 본부인이 어찌 못할 일이 있겠는가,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